네, 주식시장 마감까지 현재 15분여를 앞두고 있습니다. 센터장님, 오늘장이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인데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주초만 해도 사실 낙폭이 진정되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시장이 하락을 하더라도 좀 적절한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조정이라면은 추가 조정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코스피 지수 오늘장에 5.81% 하락으로 현재 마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100포인트가 넘는 하락으로 세 자릿수의 하락률이 현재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1752선 기록되고 있습니다. 1750선에 걸쳐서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오늘 5%가 넘게 빠지는 모습입니다. 현재 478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실 급락장에서는 연기금이 구원투수로 늘 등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오늘장에서는 연기금이 좀 파는 모습이었어요.
예, 연기금은 매수에 들어오지 않고 이제 그 국가라고 잡히는 우정사업본부에서는 좀 들어온 것 같은데요.
네.
연기금 판단에 따라서 매매를 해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장세 방어를 좀 해줬으면, 그 역할을 해줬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를 개인만이 순매수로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환율은 오늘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 일단 아시아국 주요 증시도 약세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오늘장 어떻게 평가를 해보면 좋을지 전문가 연결해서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의 김광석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광석입니다.
또다시 패닉 장세가 나타났습니다. 오늘장 어떻게 평가하셨어요?
제가 이 시간을 짧게 한번 3, 4분 정도 진행하면서 시장의 방향성과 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미리 우리 그 투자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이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제가 미리 그림을 그려주고 있죠. 1차 바닥을 찍고 제가 기술적 반등이 진행되고 그 다음에 2차 하락이 오기 때문에 전날 제가 변곡일인 것 같아. 그래서 계속적으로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 이런 부분을 계속 그렸습니다. 현재 그 주가가 100포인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지금 2차 하락을 진행하는 심리적 상태로 봤을 때는 100포인트는 정상적으로 빠지는 겁니다. 우리가 차트로 봤을 때는요. 지금 이 상태에서 또다시 직전 저점 1680포인트에 대한 도전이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그 이탈을 할지, 이탈하지 않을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고요. 글로벌 시장 전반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여전히 불안한 상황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매매하는 시기가 아니다. 지금은 갖고 있는 주식을 어떻게 리스크를 잘 관리하느냐의 문제고, 계좌가 또 신용계좌나 또는 그 주식담보대출 계좌 이런 계좌를 갖고 계신 분들은 계좌를 어떻게 유지하느냐의 문제지 주식을 언제 사느냐 안 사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계속적으로 리스크를 관리해야 될 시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제 반복되는 질문인데요. 뭐 기간은 짧지만 이틀 반등 뒤에 이제 다시 시장이 빠지고 있는데 지난주에 급락했을 때 그리고 어제 오늘 지금 급락하고 있는 이 상황, 뭐 상황이 좀 달라진 게 있을까요?
글로벌 시장이 달라진 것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제가 미국의 국채 금리가 10년짜리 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2%마저도 깨지려고 하는 구간이고요. 또 우리가 그 변동성 차트라는 VIX 차트도 지금 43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가 주가가 빠지면 많은 사람들이 낮게 살려고 하고 있는데요. 시장이 안정이 되고 난 뒤 나중에 사면 되는 것이 굳이 위험한 속에서 주식을 사는 것은 안 됩니다. 지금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를 우리가 할 데 있어서 지수가 플러스 20포인트, 30포인트 나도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묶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주식이 지금 변동성이 커지면서 저점을 깨느냐 마느냐 이런 위기 상황에서 굳이 주식 투자를 할 시기는 아니다. 지금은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글로벌 시장의 환경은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전혀 위험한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이 파이널 콜에 계속적으로 지금 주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관망을 하자, 기다리자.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좀 위험을 줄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신규 투자자 입장이라면은 지금 진입하는 것보다는 좀 기다려야 된다. 뭐 이런 쪽으로 생각을.
만약에 신규 투자자라면은 분할 매수는 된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대형 업종 대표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패닉이 나고 있기 때문에 뭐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은 가능하다.
네.
신규 투자자인 경우에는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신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단 뭐 한 번에 주식을 사는 것보다는 일단은 좀 주식을 나눠서 사는 그런 거는 시작을 해야 된다.
네, 단기적으로. 네.
이런 쪽으로 좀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